여러분, 때로는 이렇게 하나님 원망하지 않으세요? 왜 나를 이런 가정으로, 이런 환경으로, 이곳으로, 왜요 하나님? 왜 이런 상황 속으로? 몰라요. 저도 모르고 여러분도 모르죠. 그런데 하나님이 여러분을 부르셨다면 너 아니면 못하니까, 나 너랑 꼭 동역하고 싶으니까, 아니 너 말고 딴 사람 불렀을 수도 있는데 너랑 하고 싶어서. 사람들이 막 좋아하는 자리로 하나님 불러갈 때는 아 좋습니다 하지만 정말 섬겨야 되고 막 낮아져야 되는 자리로 부르실 때에는 저도요, 여러분 청년들한테 뭐 일 시킬 때에 좀 힘든 일을 누구한테 시킬까요? 아 이건 좀 사람들이 잘 뺄 것 같다, 거절할 것 같다, 이러면 제가 누구를 부를까요? 제가 제일 든든하다 여기는 사람. 아 얘라면 목사님 저 안 할래요, 이런 소리 안 하겠다, 그런 마음에 좀 믿음이 가고 듬직하고, 얘라면 좀 할 수 있겠다, 얘라면 투덜대면서라도 하겠다, 아 얘라면 참 기쁨으로 할 수 있겠다, 이런 마음이 드는 사람을 부르지 않겠어요? 혹 여러분들을 부르신 자리가 여러분 마음에 만족스럽지 못하고 혹은 좀 십자가의 길처럼 느껴지는 그런 공간과 자리로 여러분 부르셨다면 하나님의 마음을 좀 깨달아 알아보세요. 이 예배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과 만나보세요. 야, 내가 여기 너 왜 불렀게? 아, 딴 놈 부르면 힘들어할 것 같으니까, 딴 애 부르면 막 투덜투덜 될 것 같은데, 그래도 내가 너는 믿으니까, 내가 너는 기대를 하니까 와줘서 고마워. 힘든데 함께 동역해줘서 고마워. 오늘 여러분 하나님의 손이 여러분의 입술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을 터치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.